요거에 관해서 제가 저 개인적으로는 박해민 일 번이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, 여러분들한테. 근데 이제 홍창기 일 번이 더 좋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그런 상황에서 요거를 다시 한번 우리가 딱 그 깔끔하게 짚고 넘어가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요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는데요. 박해민 얘기가 벌써 많이 나오네, 그죠? 다들 박해민 <laughs> 그러시네. 별로 고민 안 해도 되겠는데? 어? 그냥 그만 얘기할까요? <laughs> 그러면 제가 저기 홍창기 일 번이 좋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 얘기하시는 근거에 대해서 조금 그 주워들은 거를 말씀을 드려보면, 일단은 출루율 높은 타, 타자가 한 번이라도 더, 더 나오는 게 정석이다. 어, 약간 요렇게 말하면서 이제 홍창기를 일 번으로 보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. 출루는 둘 다 괜찮은데 타점 생산력이 홍창기가 좋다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을 했었냐면, 일단은 홍창기 일 번에 박해민 이 번, 그리고 박해민 일 번에 홍창기 이 번일 때를 둘 다 생각을 해봐요. 머릿속에서 그려봐요. 그 상태에서 <laughs> 이거 저기 그라운드예요, 여러분들. 그라운드 이렇게 있습니다. 그죠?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일 루 베이스가 있고 여기 타석이 있잖아요. 여기에서 홍창기가 일 루에 있고 타석에 박해민이 있을 때 이거가 하나의 경우의 수가 될 것이고, 반대로 여, 타석에 홍창기가 있고 이제 베이스에 박해민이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둘 중에 어떤 상황이 더 무서운 상황이냐 이거지, 상대 투수한테. 그죠? 요, 아, <laughs> 아이씨, 이게 뭐 이상해졌다. 잠깐만요. 요, 요렇게가 세트거든요 지금. 예, 근데 아무래도 박해민이 일 루에 있으면서 타석에 홍창기가 있을 때가 상대 투수 입장에서는 훨씬 무서울 것 같다는 거죠, 제 생각에는. 일단은 뭐 그런 취지에서 저는 이제 박해민 일 번이 좋지 않겠는가, 그림이 어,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, 사실 요것도 맞는 말이에요, 그죠? 어, 출루율이 높은 타자가 한 번이라도 더 기회를 받는 게 득점이 극대화된다. 그게 이제 최근에 그, 그 저기 뭐야 올드스쿨 야구 그리고 이제 뉴스쿨 야구를 구분하는 변곡점이 거의 이게 아닐까 싶거든요. 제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창기는 느리다. 창기가 느리다기보다 저는 표현을 해민이가 빠르다, 그렇게 좀 하고 싶어요. 자, 홍창기 지난 시즌 도루 스물세 개 에, 기록하면서 도루 실패 여덟 개 기록을 했는데요. 에, 그래도 뭐 최소한 이십 도루 할 정도의 어, 주력은 가지고 있고, 근데 이제 박해민이 많이 빠르죠, 이 선수가. 단순히 도루 개수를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일단 주력 자체가 굉장히 빠른 선수고, 박해민이라는 선수는 내야 안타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정도 주력을 갖고 있다. 요거는 팩트 같거든요. 타팀 팬이 봤을 때 안 빨라 보였었는데 도루를 이십 개나 했었다고요, 홍창기? 아, 이 홍창기 선수가 사실은 풀타임을 처음으로 소화했던 거가 이천이십 년이잖아요. 이제 그때, 그때만 해도 높은 출루율을 기록하면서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했었는데, 아무래도 홍창기 선수가 좀 선구안으로 승부를 유형, 하는 유형이다 보니까 hitting point가 상당히 뒤에 있어요. 그죠?
그러다 보니까 예, 굉장히 좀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타가 없거든요. 근데 그러면 내가 출루율이 높은 건 알, 알겠어. 오케이. 근데 내가 장타가 없어. 그러면 득점 생산력을 내가 조금 더 높이려면 아, 도루를 뛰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 스스로 판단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도루를 좀 많이 뛴 거거든요. 일부러 적극적으로. 아무리 뭐 도루를 센스로 하려고 해도 기본적인 주력이 바탕이 안 되면 솔직히 이십 도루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뭐 홍창기 느리다 느리다 했을 때 느린 거는 맞지만 그래도 뭐 아예 뭐 <laughs> 뭐 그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. 음. 일단 내년에 하이바는 다시 큰 거 써야 된다고요? <laughs> 아, 맞아. 하이바 다시 큰 거 쓰긴 해야 돼요. 아니 홍창기가 원래 이 저기 타석에 들었을 때 쓴 그 저기 뚜껑 있잖아요. 뚜껑이 커가지고 이거 스윙할 때마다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문제가 됐었거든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후반기에 자기 사이즈에 맞는 하이바를 딱 꼈는데 그때부터 성적이 떨어짐. <laughs> 그때부터 갑자기 방망이가 안 맞아. 그래가지고 홍창기 씨는 확실히 이게 뚜껑을 저기 좀 큰 걸 쓰셔야 되는구나 싶은 생각을 저도 좀 했거든요. 예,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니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뭐 별로 얘기가 안 되네요. 그죠? 음, 다들 그냥 박해민 일 번이 낫다. 근데 지금 인터넷상에서 반응을 보면은 홍창기 일 번이 낫지. 아, 이거 야구 모르네. 아, 옛날 야구 보고 있어. 달리기 빠른 일 번 옛날 얘기라니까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인터넷 커뮤니티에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다 그냥 <laughs> 박해민 일 번이 낫다 이렇게 <laughs> 결론이 나버려가지고 더 이상 얘기할 게 없네 생각보다.